다리가 불편하여 이동하는 것이 힘드신 분들, 시골에서 교통수단이 잘 없어 나이 드신 우리 부모님들 정말 고생 많으시죠? 이동해야 할 일이 생길 때마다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 삼륜 전기 스쿠터 다이스 플러스가 그 고민과 스트레스를 해결해 드릴 수 있습니다. 제품명은 다이스 플러스로 최대 속도 45km, 배터리 하나당 주행거리 46.5km, 1단 25km 기준으로 최대 90km까지 갈 수 있습니다. 최대 출력 3800W의 엄청난 파워를 가지고 있고 기어 방식 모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35도의 높은 등판 능력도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가파른 오르막길 정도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잠시 후에 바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이가 드신 우리 부모님들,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중심을 딱 잡아주는 삼륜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 삼륜 특유의 회전을 할 때 위험을 잡아주는 커브 차동 장치가 장착되어 있어 안정성을 더해줍니다. 국토부로부터 이륜 자동차 안정성을 인정받고 대한민국 특허 기술을 받은 국내 브랜드 킴스트가 서비스하는 제품입니다. 배터리는 저가형 중국산 배터리가 아닌 국내 기업 삼성 SDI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어서 안전하게 타실 수 있고요. 국내 삼륜 전기 스쿠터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72V 48A 최대 3800W의 출력을 낼 수 있습니다. 가장 고민하시는 게 언덕 경사로 잘 올라가는지 궁금하시죠? 이건 바로 보여드릴게요.
시속 몇 나와요? 5요.
이렇게 힘도 좋을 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제품입니다. 하루 50km를 주행한다고 했을 때 충전 비용이 단 170원 밖에 들지 않고요. 매일 50km를 타셔도 월 평균 유지비가 5,000원 밖에 들지 않습니다. 아주 경제적이죠. 게다가 전기 스쿠터는 일반 내연 오토바이처럼 엔진 오일, 점화 플러그 등 잔잔한 소모품을 교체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복잡한 게 어려우신 우리 부모님들, 시골 어르신들이 신경 쓸 게 하나도 없습니다. 배터리 수명과 교환 주기는 주행 환경과 사용 빈도에 따라 달라지지만 더 중요한 건 어떻게 배터리를 관리하느냐입니다. 배터리가 방전될 때까지 타지 마시고 배터리 잔량이 조금 남아 있더라도 매일 충전하시는 것이 배터리를 오래 사용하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한동안 스쿠터를 타지 않으실 때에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시동을 켜서 배터리를 사용해 주셔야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배터리 정비는 2년마다 받으시는 걸 권유드리고 있고, 배터리 수명은 충전 횟수 1000회까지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타시더라도 5년 동안 안전하게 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관리하는지에 따라 수명 차이는 있을 수 있는 점 참고해 주세요. 배터리는 탈부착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배터리를 부착하신 상태로 상가나 건물에 있는 콘센트를 이용해서 충전하실 수 있고요. 배터리를 분리해서 집에서 편하게 충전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방전이 자주 되면 수명이 줄어들 수 있으니 방전 상태가 절대 되지 않도록 관리해 주세요. 배터리 완충에 필요한 시간은 단 3시간 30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진짜 빠르죠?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이 AS 부분일 텐데요. 상품만 좋으면 끝인가요? 아니죠. AS가 잘 되는지가 구매하기 전에 꼭 체크해야 할 중요한 부분입니다. 염려하지 마세요. 부모님이 시골에 계셔도 거리가 멀어도 어디든지 달려갑니다. 킴스트 본사 AS 전담팀은 물론 전국 200여 개의 협력점들이 있어서 AS 접수만 해주시면 본사와 협력점에서 바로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무상수리는 모터, 배터리, 컨트롤러, 충전기 등 주요 부품은 결함에 한하여 가능하고요. 모터, 컨트롤러, 충전기의 경우 구입 후 1년, 주행거리 1만 킬로 이내에서, 배터리는 구입 후 2년, 2만 킬로 이내에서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해외 모델을 구매 대행만 해준 업체에서 구매하시는 경우가 있으신데요. 이건 정말 위험한 선택이 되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저렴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구매 대행만 해준 제품이기 때문에 정작 수리가 필요할 때 도움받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결국 제품은 돈 주고 샀지만 오랫동안 사용 못하는 골동품이 되어버리는 거죠. 심한 경우 판매 회사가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만큼 정부기관에서 제대로 인증을 받고 사후 처리가 확실한 브랜드의 제품을 구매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안전장치 하면 브레이크가 떠오르실 텐데요. 다이스 플러스는 오직 안전에만 집중하여 제작된 전기 스쿠터입니다. 브레이크는 저가형이 아닌 유압식 듀얼 브레이크를 사용하여 주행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이렇게 제동 능력이 좋아야 안전하게 타실 수 있어요. 주행을 하다 보면 내리막을 타게 되는 순간도 있으실 텐데요. 이럴 때야말로 브레이크 제동 능력이 제대로 발휘되어야 합니다. 또한 다이스 플러스는 안전 레버와 사이드 브레이크까지 안전장치가 무려 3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안전에 신경을 쓴 전기 스쿠터입니다. 간혹 면허증 없이 탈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아쉽지만 보험가입을 하고 번호판을 달아야 하는 모델이라 면허증이 필수입니다. 면허가 있으신 분들이 제품을 구매하시게 되면 취등록세가 면제가 되고요. 경형보험료가 적용되어서 보험료 부담 없이 안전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 다이스 플러스는 차동 장치가 있어서 이렇게 커브를 돌 때 한쪽 바퀴가 들리더라도 지면에 닿아 있는 바퀴는 회전이 걸리지 않아서 안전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커브를 돌 때 천천히 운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삼륜 스쿠터의 특성상 조금 더 주의하시는 게 맞지만 어떤 차량이든 속도가 난 상태에서 커브를 돌면 아주 위험합니다. 운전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내가 운전을 할 수 있을까? 걱정하지 마세요.
시승을 도와드리다 보면 처음 타시는 분들, 어르신들도 20분 정도면 금방 적응을 하시더라고요. 복잡하지 않게 쉽게 운전할 수 있도록 설계된 제품입니다. 시동 켜고 레버 풀고 당기면 갑니다. 너무 쉽죠? 계기판도 어르신들이 한눈에 보기 쉽게 제작되어 있어서 주행 중에도 배터리 잔량과 주행 속도를 확인하면서 주행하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많은 분들께서 칭찬하시는 점이 기존 스쿠터는 발로 직접 밀어야 후진이 가능했는데 다이스 플러스는 R 버튼을 누른 채 스로틀을 당기면 후진이 가능해서 정말 편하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실제 구매하신 분들 중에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이 꽤 계셨는데요. 이분들께서도 하나같이 칭찬한 점이 바로 이 후진 기능이었습니다. 누구나 쉽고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1단, 2단, 3단 기어를 조절하는 버튼이고요. 단수를 올릴수록 빨리 달리실 수 있습니다. 후진 버튼은 오른쪽 손잡이 아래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후진하실 때는 후진 버튼 누른 상태로 스로틀을 당기시면 후진이 가능합니다. 왼쪽에는 상향등을 켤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비상등을 껐다가 끌 수 있는 버튼이 있고, 좌측 깜빡이, 우측 깜빡이, 아래에는 크락션, 우측에는 파킹 버튼이 있습니다. 이게 안전 레버인데 브레이크를 당긴 채 레버를 걸어주시면 브레이크가 고정이 됩니다. 안전 레버는 양쪽을 다 걸어주셔야 합니다. 키를 꽂고 왼쪽으로 돌리시면 안장을 들고 배터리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다이스 플러스 얼만데 궁금하시죠? 소비자가 473만 원이지만 무려 264만 원의 보조금을 적용해서 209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보조금을 더 받으실 수 있는 조건들이 있습니다. 기초수급 대상자, 장애인, 소상공인 분들은 추가적으로 보조금을 더 받을 수 있어서 100만 원 후반대의 다이스 플러스 오너가 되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사업자 소상공인 분들이시라면 부가세 공제 혜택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내연기관 오토바이 폐차 시 지역별 보조금이 나오고 제주 지역은 최대 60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 모든 분들이 구매하실 수 있느냐? 아쉽게도 아닙니다. 각 지역마다 보조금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보조금 예산이 떨어지면 구매하시고 싶어도 구매하실 수가 없으세요. 선착순 계약이라서 하루빨리 구매하시는 분들만 보조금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이스 플러스는 속도가 생명이신 분들, 장거리를 타셔야 하시는 분들보다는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시골에서 이동수단이 필요한 어르신들, 이륜 스쿠터가 겁나시는 분들에게 조금 더 적합하다고 생각됩니다. 나의 주행 환경이 어떠한지, 어떠한 용도로 사용할 것인지 꼼꼼하게 체크하신 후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구매는 아래 고정 댓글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제품을 직접 보고 시승해보고 싶은 분들은 아래 번호로 시승문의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쪽에서 시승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정말 꼭 필요하신 분들에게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